지난 2016년 알파고가 이세돌을 이겼을 때 중학교 3학년 자녀를 둔 주부들 사이에서는 우리 아이들을 입학시켜야 되는데 도대체 알파고는 어디 있는 고등학교인가가 이슈가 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최근 들어서 메타버스란 말이 상당히 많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버스이길래 이리 자주 거론되고 있을까요? 메타가 가상을 뜻하고 세상을 뜻하는 유니버스를 합쳐서 메타버스라고 합니다. 갖다 붙여 급조 냄새가 풀풀 풍기지만 의외로 연식이 상당한 단어입니다. 저자 닐 스티븐슨의 1992년작 스노 크래시라는 SF 소설에서 처음 나온 표현이라고 합니다. 스노 크래시는 현실에서 피자 배달하면서 가상세계를 넘나드는 한국계 소녀를 주인공으로 하는 소설로 아바타도 이 소설에서 처음 사용되었다네요. 용어가 낯설어 뭔가 대단하고 심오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지만 메타버스는 가상세계를 뜻합니다. 최근 들어 유행어처럼 메타버스가 많이 언급되고 있지만 가상세계 개념은 애진작에서부터 있어왔습니다. 2000년 초반 유행했었던 프리첼의 아바타나 동창회 열풍을 일으켰던 아이러브 스쿨, 원조 페이스북 싸이월드 등은 메타버스의 시조새 격으로 봐도 큰 무리는 없습니다. 현재 메타버스로 가장 많이 엮이고 있는 분야는 단연 게임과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지난 3월 미증시에 상장된 로블록스는 메타버스의 선두주자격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화제가 되고 있어 나는 메타버스다 하고 느닷없이 등장한 것 같지만 2006년 처음 출시되었으며 2018년부터 사용자가 급증하기 시작하였고 때마침 메타버스와 엮이면서 대표주자격이 되었습니다. 로블록스는 초등의 위대함을 보여준 대표적인 케이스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2020년 기준 유튜브와 틱톡, 넷플릭스를 제치고 압도적인 시간으로 미국 초딩들이 가장 오랜 시간 사용하는 소셜미디어 게임 1위를 차지하기도 하였습니다. 하루 평균 2시간 이상 때린다고 하네요. 초딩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바탕으로 상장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시총은 무려 40조에 이릅니다. LG전자보다 크고 삼성 SDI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로블록스의 특이점은 대부분의 컨텐츠가 유저에 의해 만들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게임 내 가상 공간에서 컨텐츠 저작 도구를 통해 또 다른 게임을 만들고 이를 통해 수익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컨텐츠가 약 5천만 개에 달한다고 하네요. 유튜브랑 비슷한 생태계인 것 같습니다. 알렉스 발판즈라는 친구는 9살 때부터 로블록스에서 게임을 만들기 시작했으며 2017년 타록이라는 게임을 만들어 매월 약 2억 정도의 수입을 땡기고 있답니다. 정말 친구하고 싶습니다. 로블록스는 게임 외에 소셜미디어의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게임 포트나이트에서 트래비스 스콧이 콘서트를 한 것처럼 릴나스 X는 로블록스에서 콘서트를 하였습니다. 둘 다 힙합 가수이네요. 포트나이트, 로블록스 모두 10대 위주로 유저가 구성되어 있고 10대들이 힙합을 좋아하다 보니 그런 것 같습니다. 현실 플레이를 가상 공간에서 하는 경우는 이 말고도 많이 있습니다. 제페토에서 사인회를 한 블랙핑크, 다이너마이트 안무 버전을 포트나이트에서 공개한 BTS, 닌텐도 보요보요 동물의 숲에서 유세를 펼친 바이드 등등 줄줄이 사닥입니다. 꼭 유명인에 국한되는 것만도 아닙니다. 순천향대는 2021년 입학식을 SK텔레콤 전보 VR 플랫폼에서 개최하기도 하였습니다. 매우 병맛 같아 보이지만 MZ세대는 자연스럽게 받아들인다 하네요.
사실 대부분의 MMORPG 게임이 메타버스 범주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가 자신의 캐릭터를 통해 가상세계를 싸돌아다니는 건 기본적으로 동일합니다. 앞서 얘기했던 콘서트 사인회 유세 등 경우를 통해 기존 게임과 메타버스의 차이점을 찾아보려 한다면 현실에서 하던 일을 그대로 온라인상의 가상공간에서 하면서 금전적인 이득을 보는 경우, 즉 경제사회활동을 가상공간에서 하는 것으로 꾸역꾸역 구분하여 볼 수는 있으나 사실 이것도 아다리가 잘 맞지는 않습니다. MMORPG 내에서 실제 금전적 소득을 올리는 경우도 다반사이고 게임은 아니지만 온라인 쇼핑, 인터넷 강의, 바이러스와 함께 임종을 맞은 것으로 알려진 사이버 가수 아담 등도 모두 오프라인에서의 경제활동을 가상공간인 온라인으로 가져온 경우입니다. 게임과 엔터테인먼트는 현재 메타버스가 가장 흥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모바일 기기의 사양이 PC 수준에 근접해가고 이러한 모바일과 반평생 이상을 함께 있는 MZ세대가 대거 게임과 엔터테인먼트 시장의 주 소비층으로 유입되었습니다. 그러던 와중 느닷없이 코로나가 이슈가 되면서 온라인에서 놀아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져 이러한 부분이 메타버스로 활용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기술 수준에서 바로 구현될 수 있는 점도 한 부분을 차지하는 듯하네요. 인터넷이 처음 대중화되었을 때 매우 설레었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인터넷은 예를 들어 국회도서관 웹사이트를 들어가면 실제 국회도서관과 같은 모습이 1, 2인칭 슈팅 게임과 같이 펼쳐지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텍스트만 잔뜩 뜨는 모습에 매우 실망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메타버스의 종점은 아마도 영화 레디플레이어원에서 보여준 것 같이 현실과 가상세계의 물리적 이질감도 없어져 버리는 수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국회 도서관에 접속하면 책을 꺼내 넘기는 질감까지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현재 메타버스는 사실상 마케팅의 일환으로 갖다 붙인 측면이 커 보이지만 레디플레이어원 수준까지 간다면 진정한 의미의 메타버스가 구현되지 않을까 합니다. 물론 여전히 매우 병맛으로 보이는 것은 별개 문제이긴 하지만.